네, 이번에는 인문지문 삼십육 번에서 사십 번 지문을 한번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단 번호 먼저 매겨볼게요. 이게 처음에는 아, 시간을 좀 잡아먹는 게 아닌가 싶지만 한번 모의고사 때 해봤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이렇게 하는 거 시간 많이 안 걸리고요. 문단의 내용이 확확 보이기 때문에 오히려 문제 푸는데 시간을 줄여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가볼게요. 어떤 제약회사에서 특정한 병에 효과가 있는 새로운 약을 만들고 있다고 가정해보자. 신약 개발은 엄청난 자본이 들어가는 일이기 때문에 경영자는 신중하게 파악을 해야, 판단을 해야 된다. 경영자는 신약이 효과가 있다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 자, 가설 검정이라는 거를 사용할 거예요. 가설 검정은 모순된 관계에 있는 두 개의 가설을 세우고 실험을 통해 얻은 통계자료로 가설의 참과 거짓을 판단하는 거래요. 아, 그러면 신약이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그런 거를 파악한다라고 보면 좋겠죠. 가설 검정을 위해 경영자는 신약이 효과가 있다와 신약이 효과가 없다라는 가설을 설정할 건데, 전자는 판단하는 이가 주장하려는 가설로 대립가설이라고 할 거고요. 후자는 주장하고 싶은 내용과는 반대되는 가설인 귀무가설이라고 할 거예요. 그러면 신약이 효과가 있다가 대립이 되는 거고요. 신약이 효과가 없다가 귀무가 된다라고 보면 되겠죠. 이 문단 보겠습니다. 신약이 효과가 있다라는 대립가설을 입증하기 위해서는 특정 질병을 겪고 있는 모든 환자에게 신약을 투약해보면 되겠죠. 하지만 전체를 대상으로 실험하는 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죠? 만약에 암 환자를 위한 신약을 만들었어요. 근데 그 암을 겪고 있는 모든 환자한테 투약을 해볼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니까 대립가설을 기준으로 검정을 하진 않는다. 대신 가설 검정에서는 귀무가설이 참이라고 가정한 상태에서 일부 환자에게 투약해서 얻은 자료를 바탕으로 확률에 근거해서 귀무가설의 기각 여부를 결정할 건데, 자, 이렇게 하는 거죠. 신약이 효과가 없다라는 귀무가설 아래에서 투약을 했는데 관찰한 결과 병이 호전된 경우가 많았다 하자. 그러면 이 신약이 효과가 없다가 거짓이 되는 거죠. 타당하지 않은 거니까 경영자는 귀무가설을 버리고 대립가설을 채택을 하면 돼요. 한편 신약이 효과가 없다라는 귀무가설 아래에서 투약을 했고 관찰 결과 병이 낫지 않은 경우가 더 많았다라고 했을 때는 반대로 이때는 귀무가설을 버릴 수는 없다. 이처럼 가설 검증은 귀무가설을 기각한다 또는 귀무가설을 기각하지 못한다 라는 의사결정을 중심으로 대립가설의 채택 여부가 결정될 건데, 삼 문단 보면요. 이 의사결정을 경영자가 하는 과정에 두 가지 오류가 발생을 할 수 있다. 귀무가설이 참인데도 불구하고 귀무가설을 기각하는 내린 것을 일종 오류라고 할 거고요. 앞선 예에서 실제로 약효가 없는데 약효가 있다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어, 좀 나쁜 거죠. 그죠? 사실은. 그리고 귀무가설이 참이 아닌데 귀무가설이 참이 아닌데 귀무가설을 기각하지 못한 결정을 이종오류라고 할 거예요. 실제로는 약효가 있는데 약효가 없는다고, 없다고 판단을 하는 거고, 이러한 오류는 판결에서도 나타날 수 있다. 증거에 의해 피고인은 유죄다라는 대립가설이 채택되기 전까지는 피고인은 무죄이다라고 가정을 할 거고, 판사는 확보된 증거를 바탕으로 귀무가설, 요거겠죠. 어, 기각 여부를 판단해야 한다. 이때 판사가 무죄인 사람에게 유죄를 선고하는 것은 일종 오류. 하, 심각한 오류네요. 그죠? 유죄인 사람에게 무죄를 선고하는 것은 이종 오류입니다. 이것도 심각한 오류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이 오류들에 대해서 조금 나오게 돼요. 사 문단에서는요. 오류들 중에 상대적으로 더 심각한 문제를 초래하는 거는 일종 오류다. 효과가 있는 약을 출시하지 못해서 기업이 수익을 창출할 기회를 잃어버리는 상황에 비해 시장에 출시했는데 약의 효능이 없어서 회사가 신뢰를 잃는 위험은 더 큽니다. 또한 죄가 있는데 무죄 판결을 내리는 것보다 결백한 사람에게 유죄 판결을 내린 게 더 심각한 문제예요. 그런데 두 가지 오류를 동시에 줄일 수는 없어요. 한쪽 오류를 줄이면 그만큼 반대쪽 오류는 늘어나니까 어차피 일종 오류를 줄이는 만큼 이종 오류가 늘어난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되겠죠. 만약 경영자가 약의 효능과는 무관하게 일단은 그 약을 출시하기로 결정했다면 이종 오류는 배제할 수 있지만 그만큼 일종 오류는 늘어나게 되는 거고요. 따라서 가설검정 과정에서는 일종 오류가 발생할 확률의 최대 허용 범위 유의 수준을 가급적 낮게 정한 건데, 자, 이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유의 수준이 만약에 오 퍼센트라면은 백 번의 시행 중 다섯 번 이내도 일종 오류가 발생하더라도 이거는 이제 우연히 일어난 일이다 해서 대립가설을 채택을 하는 건데, 이 값을 만약에 넘어선다 그러면 귀무가설을 기각하지 못한다는 거고요. 유의 수준은 실험을 하기 전에 정하면서 사람의 생명이나 인권에 결부된 거라면, 그것과 관련된 거라면 더 낮게 잡아야 되겠죠. 왜냐면 이거를 만약에 십 퍼센트로 한다면은 백 번 했을 때 열 번 사이에는 일종 오류가 발생해도 아, 대립가설 채택해도 괜찮겠다. 그렇게 가버린다라는 내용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삼십육 번부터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설검정에 대해서 윗글을 통해 답을 찾을 수 없는 질문을 찾아라 라고 했으니까요. 위에서 찾아 생각해보면 돼요. 자, 귀무가설을 기각할 때 새롭게 설정하는 가설은 무엇인가? 어, 이거 없었네요. 답은 사실 바로 일 번으로 나옵니다. 이 번도 볼게요. 대립가설을 기준으로 가설을 검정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인가? 여기 있죠. 그 모든 환자에게 투약을 해보면 되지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대립가설의 채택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 사용하는 가설이 귀무가설이었죠. 일 문단에 있었고요. 일종 오류와 이종 오류를 함께 줄일 수 없는 이유는 무엇인가? 자, 그런데 두 가지 오류를 동시에 줄일 수는 없어요. 한쪽 오류를 줄이면 그만큼 반대쪽 오류가 늘어나기 때문이다. 일종 오류와 이종 오류 더 심각한 문제를 초래하는 무엇인가 해서 일종 오류를 어, 더 심각한 문제를 초래한 거 일종 오류다라고 말로 말을 해줬습니다. 답은 일 번이 되고요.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 아, 일치하는 것은 귀무가설이 기각되면 대립되는 가, 대립가설은 채택할 수 없다. 기각되면요, 대립가설은 채택이 되는 겁니다. 그죠? 판결에서 대립가설의 기각 여부는 피고인이 아니라 판사가 판단을 하는 거고요. 귀무가설은 대립가설이 채택될 때 받아들여진 가설이 아니라 반대가 돼버렸네요. 귀무, 그, 그, 음, 귀무가설이 그거 됐을 때가 아니라, 어, 이거를, 어, 어떻게 말씀, 잠깐만요. 대립가설을 채택을 하기 위해서 귀무가설을 하게 되는 거죠. 귀무가설은 참과 거짓을 알기 전까지는 거짓으로 간주를 한다. 아니죠. 참으로 간주를 하고요. 여기에서 이제 기각이 되면 대립가설이 채택이 되는 겁니다. 신약 개발을 하는 경영자가 채택하고 싶은 건 대립가설이다. 그죠? 여기서 주장하고 싶은 거라고 말을 했어요. 주장하고 싶은, 아, 죄송해요. 팬다에 주장하려는 가설이 대립가설이라고 했으니까요. 답은 오 번. 그 다음에 윗글 바탕으로 보기를 이해할 때 A에서 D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는데 요 표가 참 어렵게 보이지만 이종 오류, 일종 오류 그거를 조금 판단을 해보면 됩니다. 자, 볼까요? 귀무가설이 참이에요. 참인데 기각하지 못한다 혹은 기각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참이라면은 당연히 기각을 못하는 게 맞겠죠. 근데 참인데 기각을 해버렸어요. 그러면 참인데 거짓이라고 말한 거잖아요. 일종 오류입니다. 귀무가설이 거짓이에요. 거짓인데 기각을 하지 못하는 거는 이종이고요. 거짓인데 기각했다? 응, 잘한 겁니다. 그죠? 자, 요거를 가지고 판단을 해보는 겁니다. 일 번 볼게요. 실제로 피고인이 죄를 저지르지 않은 것은 A와 C의 경우에 해당한다. 그죠? 피고인은 그거 뭐지? 무죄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참이라는 거거든요. A와 C. 어, 피고인은 무죄다.
무죄다. 거기서 참이라고 했으니까 A나 C 둘 중에 해야 되겠죠. 맞는 말이고요. 경영자가 신약의 효능이 없다라고 판단하는 것은 A와 B의 경우에 해당한다라고 했는데 신약의 효능이 없다라고 판단을 했을 때 어떻게 되냐면요. 어, 기각을 못하는 거예요. 귀무가설을 가설을 기각을 못한다고 했고 그러면 A와 B로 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삼 번 A와 D는 피고인에 대해 판사가 내린 판결에 오류가 발생하지 않는 경우에 해당한다. 그죠? A와 D는 오류가 아닙니다. 맞는 말입니다. A 법원이 B를 줄이면 실제로 죄를 저지른 피고인을 무죄로 판결해서 사회로 돌려보내는 수가 늘어난다. 아니죠. B를 줄였어요. 이종 오류를 줄이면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일종 오류가 그만큼 늘어나요. 해서 아닙니다. 사회로 돌려보내는 수가 늘어난 게 아니라 그냥 같이 됩니다. 같이 돼요. 그래서 답은 사 번으로 돼야 되고요. 제약회사가 C를 줄이려는 이유는 약의 효능이 없어서 시장에서 신뢰를 잃는 상황이 심각하다. 일종 오류가 그 경우라고 했습니다. 그죠? 답은 사 번이 돼야 되고요. 자, 삼십구 번 볼게요. 기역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이라고 했는데 기역이 유의 수준이에요. 유의 수준이 뭐였냐면 요겁니다. 일종 오류가 발생할 확률의 최대 허용 범위를 정해놓는 거거든요. 인권과 관련된 판단일수록 값을 크게 아니죠. 더 낮게라고 했습니다. 귀무가설이 참일 확률과 거짓일 확률의 차이는 아니에요. 값을 낮게 정할수록 대립가설을 채택할 확률이 낮아진다. 그죠? 낮게 정한다는 거는 그만큼 일종 오류를 허용 범위를 내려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일종 오류가 늘어나, 그만큼 늘어나게 되면 채택할 확률이 낮아진다가 되겠죠. 답은 삼 번이고요. 시험이 이루어진 후에 자료를 분석할 때 아니죠. 실험을 하기 전에 미리 정한다라고 했고요. 가설을 판단할 때 사용할 자료 개수의 최대 허용 범위가 아니라 오류 허용 범위입니다. 답은 삼 번이고요. 문맥상 A와 E에 바꿔쓰기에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라고 있는데, 자, A부터 볼게요. 모순된이네요. 동시에 참이 되거나 동시에 거짓이 될 수 없는 가능하고요. B 볼게요. 병이 호전된 경우가 많았다고 하자. 관찰할 결과. 자, 그러면 귀무가설과 어긋난. 왜냐면 귀무가설이 뭐냐면요. 효과가 있다 요거였어요. 아, 죄송해요. 효과가 없다 요거였죠. 그러면은 호전된 경우가 많았다 했을 땐 귀무가설과 어긋난. 맞겠죠?
그 다음에 C. 신약이 효과가 없다라는 가설을 기각하고 C. 귀무가설을 버리고니까 기각하고 되겠죠. D. 피고인은 유죄다. D가 뭐냐면요. 귀무가설이고 아, 피고인이 무죄다가 귀무가설이 되죠. 답은 사 번이 될 거고요. E를 볼게요. 두 가지 오류를 동시에 줄일 수 없다. 여기서 두 가지 오류는 일 종 오류랑 이 종 오류를 말하는 거겠죠. 답은 사 번입니다.